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최경호TV고요. 이렇게 또 브이로그 찍어서 올리는데요. 제가 머리를 좀 깎았습니다. 다듬었죠? 예, 깎기보다는. 네. 이게 티가 안 나죠? 예, 그럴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어쨌든 저희 구독자 수가 116명이 되었는데요. 200명이 되는 그날까지 저는 계속 할 거고요. 이 브이로그를 <clears throat> 계속 찍어서 제가 편집을 계속 하고 있는데 늦게 올리는 점은 좀 죄송하고요. 마술 영상은요, 아주 가끔씩 제가 한번 찍어서 올리든지 아니면 한 번씩, 예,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옛날 영상들이긴 하지만 다 밑에, 예, 동영상들도 많은 동영상 올려놨으니까 그거 보면서, 예, 기다려주시면 되겠고요. 제가 가끔씩 가끔씩 이렇게 올리긴 할 건데 좀 늦게 늦게 올리는 점은 정말 죄송하고요. 밑에 있는 동영상도 한 번씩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, 예, 그리고 구독을 안 해주신 여러분들은 한 번씩만 구독 눌러주시고요. 예, 한 번씩만 구독 눌러줘요. 예, 방송이 재밌으면 구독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싫어요를 좀 많이 달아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싫어요를 왜 다시는지 모르겠지만 뭐 제 영상이 싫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아니면은 그냥 심심해서 싫어요를 다시는 분도 계실 거고 그냥 <clears throat> 다시는 분도 계실 건데 되도록이면 좋아요 버튼을 좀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그리고 제가 세월호 추모 영상도 한번 올린 적이 있었죠. 예, 그 옛날에 했었던 추모 마술인데 그거는 싫어요 누르면 안 되겠죠. 네. 그거를 싫어요 누르면은 대한민국 사람이라도 다 욕할걸요. 네, 절대 안 되겠죠. 그러니까 싫어요 대신에 좋아요를 눌러줘야지 저에게 힘이 되니까요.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. 구독 안 해주신 여러분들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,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들은 좋아요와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다시 한 번 더 확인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최경호TV였습니다. 안녕 라고 끝내면 또 뭐라 나올 것 같은데, 제가 영상이 좀 늦게 올리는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네, 하도 피곤하다 보니까 영상을 잘 못 찍고 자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 영상을 제때제때 한번 올려보는 그런 최경호TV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저는 최경호TV였어요. 안녕. 뿅.